자, 오늘은 레이저 마킹기, 어, 각인기라고도 하고 마킹기라고도 하는 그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프로그램은 이걸 쓰는데 뭐 간단한 프로그램이에요. 간단한 프로그램인데 어떻게 사용하느냐. 이제 첫 실행하면은 이렇게 뭐 되는데, 이 오픈 스타트 뭐 이렇게 있는데, 어, 오픈으로 해서 자기가 기존에 만들어놨던 파일들 불러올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오늘은 이제 이 점 오라는 거 이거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, 이 점 오라고 찍고 이제 이 좌표가 이게 여기 부분에 있는데 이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찍는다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이 점 오의 이 글씨의 가운데 부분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이제 마우스 오른쪽 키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윗부분, 어, 윗부분만, 그 다음에 왼쪽만 이렇게 top, top 있는데, 우리는 센터 이렇게 놓으면 기준점이 여기 가운데로 바뀌는 거예요. 가운데로 바뀌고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이것은 이 모양에 대한 글씨라든가 그림이라든가 이런 모양들을 뭐 돌리고 뭐 이런 부분이고, 어, 좌우로 뒤집는다는 얘기, 상하로 뒤집는다는 얘기, 뭐 그런 얘기고, 이제 센터에 놓은 상태에서, 자, 이제 화살표를 위아래로 올리면 그 레이저 이 씨엔씨 각인기가 움직이는지 볼게요. 자, 이쪽 잠깐만. 자, 이제 상하로 움직이죠. 상하 이렇게. 자, 움직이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위크라고 돼 있는데, 이걸 누르게 되면 임시로 레이저 포인트가 어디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. 클릭을 눌러보면 여기 레이저 포인트 자세히 보면, 어, 자세히 보면 레이저 포인트 마킹이 한 포인트가 탁 이렇게 보일 거예요. 그 부분, 이것은 이제 내 기준점, 어디가 막 기준점이 되는 그 위치를 찾아야 되니까 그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굵기에 따라서 부분 돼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건 손을 안 대도 돼요. 기본적으로 이 프로그램이 빠르게, 그 다음에 몇 도트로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것은 조금 전문가적으로 뭐 좀 느리게 하거나 자세히 하거나, 어, 정밀하게 하거나 이런 건데, 지금 이 레이저 마킹기는 그 Laser marking 레이저가 영 점 오 와트 정도 되는 거예요. 실제는 아주 낮은 거죠. 영 점 오 와트 밖에 안 되니까 이걸로는 이제 마킹기를 쓰는데 정밀도는 영 점 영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오늘 마킹을 해볼 것은 이 마킹기로 가능한 것은 나무, 뭐 종이, 그 다음에 플라스틱, 일부 금속, 뭐 알루미늄이라든가 이렇게 이런 데 마킹이 돼요.
근데 오늘 해볼 이 튜브는 광택이 나요. 광택이 나면은 어떻게 되냐면 빛이 어, 투과가 돼서 마킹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반사가 돼버려요. 그렇다 보면 이 마킹할 때 여기다가 흡수가 잘 되도록 컴퓨터용 사인펜을 이렇게 칠해 놓으면, 이렇게 칠해 놓게 되면은 그 레이저가 흡수가 되겠지. 검정색으로. 그러면서 마킹을 할 거예요. 자, 여기서 이제 시작을, 시작을 스타트를 눌러보면은, 자, 여기 가운데 센터를 기점으로 해서 아까 이제 이 점 오라는 게 이제 마킹이 되고 있어요. 자세히 보게 되면, 어, 사인펜에 칠해 놓았던 부분과 마킹되는 부분이 확연히 차이가 나요. 이렇게. 자, 이 마킹이 이제 다 되고 나면, 음, 지우개로, 우리 이레이저 지우개로, 그냥 일반 연필, 샤프 뭐 이런 지우개로 지우면은 이렇게 이 점 오라는 이렇게 표시가 돼요. 그래서 사인펜은 지우고 그 전에 마킹된 건 이 부분이고, 이것은 일 회만 마킹을 한 건데 아주 섬세하게 되진 않았어요. 이게 두 차례 뭐 세 차례 반복해서 하게 되면 더 이제 파지는, 만져보면은 살짝 이것을 태우거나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느낌이 들면서 마킹을 하게 돼 있습니다. 어, 뭐 명함이라든가 시리얼 넘버라든가 뭐 그런 부분들을 마킹할 수 있습니다. 끝.